설교의 제목을 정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러나 이보다 더 귀한 제목은 없을 것입니다. 가끔씩 배를 탈 때가 있는데 배를 탈 때마다 아, 그것이 강물이든 바다이든 그 속이 몹시 궁금합니다. 수영을 잘 못해서 어, 바닷속을 구경하고 싶어도 어, 스노클링이라고 하는 것도 제대로 잘 못하는데 그 바닷속이 몹시 궁금하죠. 그런데 바다에 대해서 이제 조금 어, 자료를 찾아보니까 흥미로운 그런 내용들이 참 많았습니다. 세계에 오대양 육대주가 있다고 하죠. 오대양, 그 큰 바다의 평균 깊이가 얼마쯤 되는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바다의 평균 깊이. 어떤 곳은 삼천 미터, 어떤 곳은 사천 미터, 어떤 곳은 오천 미터 막 이렇게 될 텐데요. 자료를 찾아보니까 그 바다의 평균 깊이가 사천이백육십칠 미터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앉아봐서 잘 모르겠어요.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평균적으로 사천 미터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바다의 깊이가 굉장히 무한한 거죠. 고래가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는가? 그 몸집 큰 고래가 수압이 엄청나게 셀 텐데도 무려 이천오백 미터까지 내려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깊이를 가늠할 수가 없는 거죠. 러시아의 잠수정이 가장 깊이 내려갔는데 얼마까지 내려갔느냐? 인간의 과학의 힘으로 육천 미터까지 내려갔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그리고 가장 심해에 사는 물고기는 칠천오백 미터까지 산다고 합니다. 타이타닉호가 파선해서 물속에 가라앉았죠. 그 바닷속의 깊이가 삼천칠백사십팔 미터라고 합니다. 그렇게 깊은 곳에 빠졌는데 어떻게 사람들이 알아냈을까? 참 신기하기 이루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학창시절에 배운 가장 깊은 바다, 가장 깊은 바다가 마리아나 해구에 있는 비티아즈 해연이라고 배웠습니다. 그 깊이가 만 천삼십오 미터, 만 천 미터가 조금 넘는 깊이입니다. 에베레스트 산이 팔팔사팔, 그렇죠? 팔팔사팔, 팔천팔백사십팔 미터라고 배웠는데 그걸 거꾸로 엎어 놓아도 바다 끝에는 닿지 않는다고 합니다. 바다가 참 신비하죠. 그런데 인간이 맨몸을 가지고, 맨몸을 가지고 물갈퀴만 신고 그리고 수영복만 입은 채 물속으로 들어가면 얼마나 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렇게 목숨을 걸고 모험을 하는 사람들을 프리다이버라고 합니다. 프리다이버, 자유로운 다이빙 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기록이 있는데요. 이천삼 년도 시월 달에 쿠바 출신의 프리다이버인 피핀 페레라스라고 하는 사람이 내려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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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서 백칠십 미터까지 내려갔다고 합니다. 백칠십 미터. 고래는 이천오백 미터까지 내려가는데 인간은 백칠십 미터까지밖에 못 내려갑니다. 어떻게 내려갔을까요? 폐에다가 공기를 잔뜩 마신 후에 팔 점 이 리터를 마셨다고 합니다. 우리가 폐활량이 큰 사람이 마실 수 있는 양이 약 사 리터라고 하는데 그보다 두 배를 가득 채워가지고 숨을 쉬지 않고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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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는데 한 이십 미터만 내려가도 사람이 캄캄해가지고 보이지 않고 눈을 뜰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칠십 미터, 팔십 미터, 백 미터를 내려가잖아요. 수영복이 헐거워가지고 헐렁헐렁헐렁해진다는 거예요. 팽팽했던 수영복이 헐렁헐렁헐렁해진다는 거예요. 그 말이 뭐예요? 몸이 쪼그라든다는 거예요. 압력을 받아가지고 심장이 터질 듯이 압박이 가해오고 도무지 인간의 힘으로는 견딜 수 없는 고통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알았을까요? 백칠십 미터까지 내려갔다는 것을. 스킨스쿠버 다이버들이 산소통을 짊어지고 미리 내려가 있었던 겁니다. 백 미터 지점에, 백십 미터 지점에, 백이십 미터 지점에 계속 내려가 있어서 정신을 거의 잃다시피 해서 내려오고 있는 그 사람을 두들긴다고 합니다. 한 번 두들기면 백 미터, 두 번 두들기면 백십 미터 이렇게 표시를 해줘가지고 아, 내가 백십 미터까지 내려왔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숨을 꽉 참고는 그렇게 내려간다고 합니다. 근데 내려가는 것보다 올라올 때 죽는 확률이 많다고 해요. 실제로 피핀 페레라스의 아내인 오드리라고 하는 사람은 백칠십 미터까지 내려갔다가 올라오다가 죽어버렸습니다. 숨이 차서 견딜 수가 없었던 거죠. 그 수압에 의해서 사람의 피가 심장으로 확 모이고 폐로 모여가지고 터진다고 합니다. 그런 무시무시한 일에 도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더 흥미로워서 더 깊이 더 깊이 더 깊이 내려가기를 원하는 거죠. 근데 우리를 그런 바다가 아니라 실제로 정말 끝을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의 바닷속으로 데려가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도 바울입니다. 그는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수요일 에베소서 강의를 할 때 말씀드렸습니다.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는 무한한 너비, 무한한 길이, 무한한 높이, 무한한 깊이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입방체로 표현하는 것인데 이것은 가늠할 수 없이 넓고 큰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십팔 세기 아메리칸 인디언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데이빗 브레이너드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그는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 속에 깊이 들어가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의 일기장에 이런 글이 남아 있습니다. 언제나 그러하듯 난 한적한 곳으로 물러난다. 마음에는 놀라운 평안이 가득하다. 욕망을 날숨처럼 내뿜는 것만이 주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일임을 다시 한번 뼈저리게 느낀다. 뭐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라고요? 욕망을 날숨처럼 내뿜는 것만이. 하나님이 참으로 소중해서 그것과 비교하면 세상이 주는 어떤 쾌락도 더러워 보일 뿐이다. 인간의 애정을 얻으려는 욕구는 돌멩이를 갖고 싶어서 안다라는 모습과 다를 게 없다. 그 다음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매일 정오가 되면, 매일 정오가 되면 하나님을 향한 나의 갈망이 최고조에 달한다. 여러분, 그런 경험을 해보셨습니까? 어느 시점에 이르게 되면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사랑이 최고조에 달하는 경험 말입니다. 평생 그러했다. 나만의 한적한 곳으로 들어가 사랑하는 주님과 대화한다. 내가 그분만을 사모하며 내가 경건한 삶만을 소망한다는 사실을 하나님이 아신다. 달콤한 평안이 거기서 흘러나온다. 하나님이 그런 소망을 주셨으며 그것을 채워주실 수 있는 분도 오직 주님뿐이시다. 그토록 자아에서 벗어나 전적으로 하나님께 마음을 드린 적이 또 있던가. 날마다 내 마음은 하나님 안으로 깊이 빨려 들어간다. 날마다 내 마음은 하나님 안으로 깊이 빨려 들어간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 안으로 깊이 빨려 들어가는 이와 같은 경험을 함께 공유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 속으로 더 깊이 내려가기를 소망하는 이들에게 성경은 말씀의 닻을 제공합니다. 그 말씀은 다름 아닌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는 말씀입니다. God is love. 아주 단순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다. 하나님 자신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 외에 사랑이라는 말 외에 하나님을 더 잘 표현할 수 있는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퀄 사랑입니다. 하나님과 사랑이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그 외에 다른 것으로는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의 속성을 바로 묘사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짧지만 명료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이보다 더 잘 표현한 그런 표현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의 사랑은 때문에 사랑하지 않습니까? 귓가에 들려주는 달콤한 이야기 때문에, 웃을 때마다 두 볼에 생기는 보조개 때문에 예뻐서 사랑합니다. 그렇다면은 귓가에 들려지는 달콤한 이야기가 없으면 사랑하지 않게 되고, 볼에 생기는 보조개가 사라지면 사랑하지 않게 된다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의 사랑은 다릅니다. 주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시기로 하나님께서 작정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상황과 상관없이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사랑의 출발점이 사랑의 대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주체에 있습니다. 사랑의 출발점이 상대방에게 있으면 그 상대방의 조건에 따라서 사랑이 갈 수도 있고 가지 않을 수도 있지만, 사랑의 출발점이 내게 있으면 상대방의 상황과 상관없이 사랑은 흘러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신명기 칠 장 칠 절 팔 절에서 모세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묘사해 놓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효가 많은 연고가 아니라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을 인하여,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을 인하여 너희의 조건과 상관없이 너희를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이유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탄의 소굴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속량하신 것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수만 있다면 우리의 상황이나 형편에 관계없이 아, 하나님은 나를 이처럼 사랑하시는구나, 그렇게 고백하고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영향력을 미칠 수가 없습니다. 나무의 나무다운 속성, 하늘의 하늘다운 본질, 그리고 바위의 바위다운 특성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하나님다운 사랑의 속성을 우리, 우리가 그 어떤 영향도 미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마도 그럴 수 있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했던 사도 요한에게 잉크가 조금 더 필요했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것이죠. 하나님은 가끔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기분 내키실 때에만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우리가 예쁘게 보일 때만 사랑이시라. 그렇다면은 가끔이란 말이나 기분 내키실 때에만이란 말이나 우리가 예쁘게 보일 때만이란 글을 쓰기 위해서 잉크가 소모되었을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그렇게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단순 명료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본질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카피라이터들은 다이어트 식품을 광고할 때 이렇게 씁니다. 진정한 사랑은 다이어트와 함께 온다. 정말 그렇습니까? 진정한 사랑은 다이어트와 함께 온다. 너무나 표피적인 글이죠. 이런 얘기입니다. 진정한 사랑이 다이어트와 함께 온다는 말은 다이어트로 몸매가 날씬해지면 사랑하고 살이 찌면 사랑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다이어트를 해서 몸매가 날씬해지면 사랑을 받을 수 있고 몸매가 날씬하지 않으면 사랑 못 받으니까 다이어트 식품을 사 먹으라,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진정한 사랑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러한 표피적인 일차원적인 사랑에 살, 둘러싸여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정말 마르지 않는 샘 같은 사랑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가끔 외로우시죠? 힘드시죠? 요즘 더위철에 얼마나 고생이 많습니까? 그리고 참 우울한 일들도 많습니다. 사람들이 목숨을 버립니다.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같이 또 슬퍼합니다. 왜 이런 사회가 되었을까? 왜 우리는 이런 사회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을까? 여러분, 우리에게 마르지 않는 샘 같은 사랑이 필요한데 그런 사랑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 때마다 예루살렘 성밖에 군데군데 잡초가 자라나는 황량한 언덕, 그 샘으로 가보시기 바랍니다. 가시관을 쓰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바로 그 자리입니다. 내가 사랑받지 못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면 그 언덕을 올라보시기 바랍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을 오랫동안 그리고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렇게 못나도, 내가 이렇게 힘들어도, 내가 이렇게 외로워도, 내가 이렇게 고통스러워도 주님이 날 위해서 극한의 고통을 저 십자가 위에서 견뎌내셨구나.
주님은 나를 위해서 그 아픔을 견디시고 두 눈을 질끈 감으시고, 주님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 고통 때문에 꼭 다문 입술로 온통 갈라져 피멍이 들고 온몸은 채찍에 말라 갈라지고 손에서 발에서 못 박힌 자국에서 피가 넘쳐 흐르고 피투성이가 된 하나님의 독생자 그분의 얼굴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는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여전히 죄인 상태에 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다고 하는 그 사랑의 확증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은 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우리는 그런 세상의 기준에 잘 빠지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런 거죠. 어떤 사람을 바라볼 때 건강합니다. 돈이 많습니다. 그리고 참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볼 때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렇게 건강하지, 저렇게 돈이 많지, 저렇게 행복하게 살아가지. 그런 거 보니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시는가 보다. 여러분, 정말입니까? 그렇게 돈 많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 같고 건강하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건가요? 정반대쪽으로 이렇게 또 생각하죠. 한없이 처량하고 연약한 모습으로 내가 병원 침대에 누워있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않아. 내 꼴 좀 봐. 어떻게 내게 이러실 수가 있지? 주님은 절대로 나를 사랑하지 않아. 여러분, 정말입니까? 내가 병원에 그렇게 초라하게 누워있다고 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 것입니까? 착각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성공했다는 것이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증표가 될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겪고 있는 갈등과 고통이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는다는 증표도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판단하는 절대적인 기준은 내 형편이 좋고 나쁨이 아닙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나의 죄의 대가로 독생자를 십자가의 희생 제물로 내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 한 가지가 유일하고도 절대적인 하나님의 사랑의 기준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외롭고 고독하고 힘들고 질병 때문에, 사업 때문에, 사람 관계 때문에, 자녀 때문에, 남편 때문에 그 어떤 고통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날 위해 주님을 내어주셨으니까요. 십자가에서 날 위해서 죽어주셨으니까요.
고등학교 때 생물 시간에 환형동물에 대해서 배운 적이 있습니다. 고리 환자에 모양 형자를 쓰는 단어입니다. 환형동물이라. 그 환형동물의 대표적인 예는 갯지렁이나 지렁이나 거머리 같은 것이 환형동물입니다. 척추가 없어서 무척추 동물에 속합니다. 그런데요, 이 환형동물은 놀라운 생존 능력이 있습니다. 가뭄이 들어서 노은 밭이 바짝바짝 타들어가는 그때에도 땅을 파면 지렁이가 나옵니다. 죽지 않습니다. 정말 놀라운 생존 능력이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가는지 아십니까? 자기의 몸집을 평소에 칠 퍼센트까지 줄입니다. 예를 들면 백 킬로그램인 사람이 삼십 킬로그램 아니죠? 맞나요? 삼십 킬로그램, 칠십, 칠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인 사람이 칠 킬로그램으로 줄인 겁니다. 칠 퍼센트로 줄인다고 하니까요. 그렇죠? 백 킬로그램인 사람이 칠 킬로그램이 되면은 죽죠. 그래 살 수 있습니까? 오십 킬로그램인 사람은 삼 점 오 킬로그램이 되고 나머지는 없어지는 겁니다. 살 수 있을까요? 죽는 거죠. 근데 환형동물이 놀라운 생존 능력이 있습니다. 과학자들이 어떻게 그렇게 사는지 모릅니다. 모든 수분을 다 내보냅니다. 그래서 바싹 마른 솜처럼 됩니다. 푸석푸석한 솜처럼 돼서 모든 수분을 다 빠져나게 만들고 여전히 살아갑니다. 칠 퍼센트로 몸집을 줄여가지고 말이죠. 얼마나 놀랍습니까? 인간은 어떨까요? 과학자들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백 킬로그램인 사람이 칠 킬로그램으로 몸집이 줄어들면 죽는 거죠. 어떻게 살겠습니까? 그런데 영적으로 생각해 보면 그렇게 환형동물처럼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떻게 사느냐고요? 메마르다 못해 바싹바싹 타들어가는 심령, 사랑의 샘이 고갈되어서 우리의 인생이 엉키고 꼬인 채 말라 비틀어져 가지고 그저 죽는 것 같이 살아가는, 살아있다는 이름은 갖고 있으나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사람들. 거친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 악만 남은 각박한 마음들. 뉴스를 보니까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 아이들도 다 자랐으니 이제 내 마음대로 살겠다고 집을, 집을 나가버립니다. 누가요? 엄마가요? 아내가요? 남편 버려두고 자녀 버려두고 집을 나가버립니다. 얼마나 시달렸으면, 얼마나 삶이 고통스러웠으면 이제 아이들 다 키워놓으니 내 의무는 다 했다. 이제 나는 자유로운 삶을 살고 싶다. 집을 나가버립니다. 더한 얘기도 있습니다.
아내와 자녀들이 남편 아버지를 버립니다. 그리고 외면합니다. 사랑이 식어버린 아내와 자녀를 남편이, 아버지가 죽입니다. 아내를 죽이고 아이들을 죽입니다. 체포되어서 살해 동기를 물어보니까 내가 식구들의 사랑을 차지할 수 없다면 어느 누구도 그 사랑을 갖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죽였노라고 태연하게 대답합니다. 여러분, 이런 비뚤어진 남편이자 아버지의 이야기가 바로 그 환형동물과 같은 삶이 아니겠습니까? 몰래 포르노를 보는 습관을 좀처럼 떨쳐버릴 수 없다면서 하나님이 결코 용서하지 않으실 것이라고 낭망하는 신앙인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알코올 중독을 떨쳐버릴 수 없습니다. 도박 중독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성 중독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마약 중독을 떨쳐버릴 수가 없어요. 이런 나를 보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다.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낭망하며 사는 신앙의 이야기, 이것이 바로 수분이 없이 메마른 상태에서 간신히 생명만 유지하고 살아가는 환형동물과 같은 삶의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상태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삶의 겉껍데기만 뒤집어 쓰고 살아가는 것이지 죽지는 않았지만 실상은 죽은 것이나 다름없지 않겠습니까? 언제까지 그런 삶을 사시겠습니까? 몸집을 평소에 칠 퍼센트까지 줄인 채 비가 오기만을 학수고대하는 환형동물처럼, 물이 고이기를 학수고대하는 환형동물처럼 우리는 성령의 단비를 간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십자가 아래에 가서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의 그 깊이를 맛보아야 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여러분, 누구든지란 말 속에 은혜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가 흘러나리라. 여러분, 여기 누구든지란 말 속에 들어가지 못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무한대인데 그 사랑 안에 들어가지 못할 자가 누구냔 말입니다. 우리가 목사이든 대통령이든 의사이든 회사원이든 운전기사이든 자영업자이든 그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든지, 아니 실업자라 할지라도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중독자라고 할지라도, 세상에서는 망한 사람이라고 일컬음을 받는다 할지라도, 병석에 누워서 하나님의 자비하심만 구하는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주님이 초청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십자가 그늘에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을 갈증이 해소될 때까지 들이마셔야 됩니다. 메마른 심령이 촉촉해지고 새로운 생명의 원천이 흘러넘칠 때까지 마셔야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정말 우리가 이 환형동물처럼 솜처럼 푸석푸석하게 칠 퍼센트로 체중을 줄이고 그렇게 간신히 살아가는 삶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의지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기 위해서 우리는 의지를 가지고 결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정말 변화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한번 우리의 삶을 바꿔보시죠. 가장 간단하게 누가 도로에서 차를 몰고 가는데 깜빡이도 없이 확 뛰어들었습니다. 화가 나죠? 빵 하고 경적을 울립니다. 그런 순간에 참아보시죠. 한번 참아보시죠. 누르지 말고. 아, 급한 일이 있는가 보다. 여유를 가져보시죠. 빵 누르는 것보다 훨씬 마음이 평안해질 겁니다. 누가 깜빡이를 켜고 들어오려고 하면 멈춰서서 기다려주시죠. 얼마나 고마워하겠습니까? 나도 급하지만 저 사람도 급한가 보다. 좀 여유를 가져보시죠. 여러분, 아이들이 속을 썩입니까? 말을 듣지 않습니까? 불순종합니까? 게임에 빠져 살아갑니까? 조금 더 여유를 가져보시죠. 한번 안아주시죠. 사랑한다 아들아. 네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아빠는 엄마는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를 믿는다. 하나님께서 너를 반드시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너는 이런 게임을 하다가 망해버릴 사람이 아니다. 아빠는 너를 위해서 눈물 흘려 기도한다. 엄마는 너를 바라고 소망한다. 한번 안아주시죠. 정죄하기보다 칭찬해 주시죠. 용서가 온 세상에 가득할 겁니다. 단 몇 초면 됩니다. 우리의 삶을 바꿀 기회를 하나님께 한번 드려보시기 바랍니다. 부부 사이의 관계가 놀랍게 변화될 것입니다. 아버지와 아들 사이의 관계가, 아버지와 딸의 사이의 관계가 놀랍게 변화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하지 않습니까? 내가 무궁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는 고로, 무궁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는 고로 인자함으로 너를 인도하였다. 나쁜 길로 가고 곁길로 가고 샛길로 가고 돌아가고 딴 길로 가고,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방황하고 하나님을 속상하게 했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요? 무궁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는 고로 인자함으로 너희를 인도했다. 인자함으로, 무궁한 사랑으로, 그 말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무궁한 사랑으로 사랑하신다. 그리고 인자함으로 나를 인도하신다. 이렇게 믿음으로 받아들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사랑 가운데서 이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요동하지 않는 그런 믿음 가운데 살 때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데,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무궁무진하셔서 어떤 사람도 품어줄 수 있는 그 사랑으로 충만하기를 원한다고 간구했던 이 사도 바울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깊은 사랑에 빠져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